이게 이름이 뭔지 아세요? 이 마술도구 이름이 이 차이나 뽕뽕스틱입니다. 보시면 여기 긴 줄로 흰색 뽕뽕이랑 빨간색 뽕뽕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게 반대쪽 보시면 이 노란색 뽕뽕이랑 파란색 뽕뽕 짧은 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, 그 파란색 뽕뽕을 잡아당기면 어? 그 흰색 뽕뽕이 올라가요. 또 흰색 뽕뽕을 당기면 파란색 올라가고, 파란색 당기면 노란색이 올라, 흰색이 올라가고, 파란색 올라가고, 파란색 당기면 흰색 올라가고, 박수 칠 때까지 해야지. 그런데 그러면 도대체 이 두 뽕뽕은 왜 있는 걸까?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노란색 뽕뽕을 잡아당겨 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흰색 뽕뽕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. 더 놀라운 사실은 뭔 줄 아세요? 노란색과 이 파란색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때 진정한 박수 나오더라고요. 파란색, 파란색은 흰색, 흰색은 또 흰색은 노란색 연결되어 있잖아요. 노란색은 또 파란색 연결되어 있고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. 그러면 도대체 이 빨간색 뽕뽕 뭐랑 연결되어 있냐? 보면 파란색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또 빨간색은 또 흰색, 흰색은 노란색, 노란색은 파란색, 파란색은 빨간색, 빨간색은 흰색. 아시겠어요? 이 두 개의 뽕뽕을 동시에 에, 동시에 잡아당겼는데 동시에 늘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안을 열어봤거든요. 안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어, 이 마술의 결론이 뭔지 아세요? 마술은 굳이 알아낼 필요가 없구나. 그냥 보고 즐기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다들 즐겨주실 거죠? <laughs> 좋습니다. 어, 어느새 무대가